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새 지금 뭐 태조.
네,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십시오.
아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손님은 요 방에다 집 놓고 가요.
스님 여기
목요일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네.
이 범종은 땅 밑에 사는 모든 중생.
큰 스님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해주셨습니다. 이곳 오교구 본사 법주사 교구장이신 정도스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미산원정대 단장이십니다. 주지 원명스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곳 연수원 원장이신 우리 해우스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미산원정대 사무총장이십니다. 조계종 종회의원이시죠. 탄원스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원정대 교육처장이십니다. 봉은사 교육국장 덕산스님 고맙습니다.
만추의 계절에 법주사 연수를 하시면서 내일은 또 좋은 환경을 같이 우리가 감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참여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하루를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바쁜 시간을 쪼개서 오늘 이렇게 하루 법주사에서 이렇게 템플스테이 하는 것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아마 여러분들은 그런 시간 내는 게 쉽지 않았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법주사에서 하루 주무시면서 내가 부처님 품 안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약합니다. 하나 둘 셋. 자, 부처님법 하면 전합시다. 부처님법! 부처님법!
많이들 아시는 곡은 서울 패밀리의 이제는 이라는 곡, 그렇게 좋던 그날이 <laughs> 이런 노래를 했습니다. 예. 일단은 알고 싶었어요. 예, 탄원 스님의 소개로 이렇게 수미산 원정대에 오게 됐는데 사실 불교에 대한 호기심이 되게 많았고 꼭 알아보고 싶었던 종교였기 때문에 이 안으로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지금 되게 행복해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이렇게 깊숙이 템플스테이라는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불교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 본 적은 정말 처음인데 와, 이런 거를 왜 이제 해봤지?
저기 교구장 스님께서 대추 공양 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절경 속에 절이 있구나 라는 생각해서 오늘 너무 행복했고요.
우리 정도 스님께서 우리 대원들을 위해서 대추 드시고 힘내시라고 교구장 스님께서 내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템플스테이를 좀 일부러라도 많이 다니려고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심화 사찰 예절. 심화는 제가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마를 땅에 닿을 거잖아요.
천대보살? <laughs> 아니, 절에서는 애기보살.
합석하고 스님을 만나거나 아니면 도반님을 만날 때 안녕하세요를 하는데 가끔 저보다 한 발짝 먼저 성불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성불하십시오 같이 해야 되는 건지 안녕하세요를 해드리는 게 맞는 건지.
아, 스님이 성불은 부처 되십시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도 나도 최고의 찬사와 답례를 해야 되잖아요. 사모 성불하십시오.
저는 법주사는 처음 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주위에 이제 불교 믿는 친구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같이 이제 다른 절들 많이 다녀봤거든요. 절이 있는 곳은 이렇게 굉장히 진짜 아주 정말 산세도 좋고 굉장히 좋은 터에 <laughs> 옛날부터 이렇게 자리 잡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전에부터 뭐 불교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감, 종교적인 거에 대해서는 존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의 그 개신교에서는 절대적이죠. 하나님 믿음에 대해서. 근데 저는 제가 천주교 믿는 분도 많이 알고 수녀님도 알고 그 수녀님하고 또 스님들하고는 굉장히 친분이 있잖아요. 비구니 스님들하고 <laughs> 많이 친해요. 오랫동안. 그래서 종교를 떠나서 비구니 스님들하고 <laughs> 많이 교류를 하고 하니까 그렇게 거부감은 없었어요.
되어주기 위해서 금년 2월에 와서 한 말씀 해주십니다. 제가 제 인연을 맺고 제가 손을 드리겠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비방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아무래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오늘 오전에 108배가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사실 그냥 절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제 어떤 마음으로 절을 해야 되는 건지 또 108배를 하면서 또 알게 되었고 그런 부분에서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예, 이번에 수미산원정대 6기에게 특별히 개방된 거북바위 능선까지 올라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본 전경이며 그 오래된 옛 이야기까지 들으면서 새삼 많은 혜택을 제가 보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국보 5호, 쌍사자석 등의 그런 깊은 의미까지 오늘 듣게 돼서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보이는 저 <laughs> 불상, 저 미륵불이 제일 인상 깊지 않을까요? 저렇게 사실 큰 거를 실제로 두 눈으로 본 건 처음이라서 좀 압도되는 그런 감정도 많이 느끼고 그러면서 또 저렇게 큰 분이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그런 또 감사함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영광스럽게도 수미산 원정대 6기로 함께 한 것도 영광인데, 법주사에 오면은 꼭 가봐야 되는 거북바위를 비가 와서 못 갈 줄 알았는데 영광스럽게 오늘 올라갔다 왔습니다. 위에서 본 우리 법주사가 평상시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기도 하고 거기에서 뭔가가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으로 다녀왔습니다.
왜 아는 만큼 세상이 보인다 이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뭐 사찰을 이렇게 제법 많이 다녀갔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참 모르고 몸만 왔다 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에 성지순례 오면서 제대로 하나하나 이렇게 불교를 배워가고 또 사찰의 각 그 전각에 얽힌 이야기, 역사 이런 걸 배우면서 불교 신도에 대한 프라이드, 자긍심 이런 걸 새삼스럽게 갖게 됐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북바위 머리에 이렇게 안았는데 그때 뭔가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소원을 이뤄줄 것만 같은 느낌?
저는 저기 산 정상까지 올라가서 보는 법주사가 너무 예뻤어요. 되게 풍경이 한눈에 딱 들어오고 옆에는 거북바위 있고 예뻤습니다.
음. 가장 힘들었던 건 새벽 4시에 <laughs> 일어나는 게 가장 힘들었고, 네, 어제 밤에 했을 때, 절했을 때는 무릎이 안 아팠는데, 아침에 절하니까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음,
저는 그게 제일 힘들었고, 가장 좋았던 건 어제 그 천주교 그 성당이었나요?
음,
성당에서 했던 게, 그 강의 틀어주셨던 게 가장 재밌었어요.
음. 네, 저는 1080배도 하고 이랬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고 절하는 건 괜찮았고 힘들었던 거? 힘들었던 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방도 너무 따뜻하고 좋았어요.
음,
<laughs> 기절했던 것 같아요. <laughs> 땅 따뜻하고 밖에 소리 딱 그 새소리 들리고 별도 너무 잘 보이고 좋았어요.
음, 음, 음.
수업 안 빠지고 잘 참석하겠습니다. <laughs> 강의 잘 듣고 궁금한 거 있으면 스님께 여쭤보고 하면서.
사실 저는 이전에는 그 절 가는 게 조금 어색했었거든요. 근데 수미산원정대 오늘 템플스테이 같이 하고 나니까 스님도 좀 알게 되고 다른 도반님들도 알고 나니까 좀 더 가는 게 재미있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잘 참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거북바위에서 또 오리라 이런 마음의 소리가 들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 좋은 도량이고, 그리고 다른데 안 계신 미륵 부처님, 미래의 부처님과 또 인연 맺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행사에 매번 크고 작은 또 보이지 않는 손길까지 다 준비해 주신 주지스님과 그리고 부주지스님, 네, 저기 연수원장 스님 감사합니다.
명함을 참 돌려야 되는데. 내 다음 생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의 지금 현 시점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나를 학교에서 베풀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이번에 봉은사 이 불교를 만남으로써 여러분 자신을 생각하고 당신의 자신의 미래와 나의 다음 생을 위한 준비를 하는 그런 삶을 살면 행복해집니다. 자기 죽음을 인정할 줄 알 때 불안할 게 없어요. 생자필멸, 존재하는 건 언젠가 죽어야 돼. 이제 이 기회를 인연 삼아서 나 자신을 위하고 내 다음 미래, 다음 생, 미래가 멀리 가면 다음 생, 다음 생을 준비하는 아름답고 열심히 사는 삶을 사시는 수미산 원정대 6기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끝내겠습니다.
수미산 원정대 6기가 앞으로 대한민국을 운영하는 지도자로서의 면모를 갖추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에 제가 임의대로 자, 사진 잘 찍어주시고 교구장 스님 선물입니다. 큰 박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쭉 이렇게 또 산행도 갔다 오고 하면서 앞에서 뒤에서 끌어주고 밀어주신 분이 계세요. 최은영 도반님 앞으로 나오세요.
최은영.
이하고 계시겠습니다. 우리 최은영 도반님 너무 애써주셨어요. 큰 박수 주십시오. 네.
2인 1실입니다.
최은영 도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한 분은 더 임종석 도반님 어디 계세요? 최연장자신데 어제 애 많이 쓰셨어요. 우리 대원분들 법주사 찾아오는 길 안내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시고 부처님법 전합시다. 부처님법, 부처님법.